드디어 그 유명한 백년전쟁이 시작됩니다. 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2. 자, 저번 시간에 얘기했어요. 기억나시죠? 영국으로 시집간 프랑스 출신 왕비 알죠? 이사벨라 아줌마. 저번 시간에 얘기했잖아, 자기들. 이사벨라 아줌마. 영국의 왕비야. 영국의 왕비. 에드워드 2세 영국 왕의 왕비인데, 근데 오빠가 샤를 4세였다 이 말이야. 샤를 4세. 오빠가 프랑스의 왕이었어요. 그죠? 근데 이 샤를 4세, 이사벨라 아줌마의 오빠 샤를 4세 아저씨가 죽었어요. 죽고 나서 친척 동생이 왕이 된 거야. 그러더니 이사벨라는 프랑스 왕의 친여동생이었어도 아무리 그랬어도 영국의 왕비잖아요. 근데 자기 아들이었던 에드워드 3세가 프랑스의 왕을 해야 된다면서 난리를 쳐요. 그러면서 영국이 갑자기 프랑스를 쳐들어가면서 맞다이가 시작됩니다. 그게 뭐다? 그 유명한 백년전쟁이다 이 말이야. 족보 외우지 마세요. 그냥 프랑스 왕의 친여동생이 영국 왕의 와이프가 된 거예요. 그 아들을 낳았어요. 근데 자기 친오빠였던 샤를 4세 프랑스 왕, 자기 친오빠가 죽으니까 자기는 영국으로 시집 가서도 자기도 프랑스 왕족이니까 자기 아들이 프랑스의 왕이 돼야 된다. 근데 왜 이 샤를 4세의 친척이 왕이 됐느냐 이 말이요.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근데 이게요, 이 백년전쟁 시작하는데 영국이 프랑스 쳐들어갔다 그랬잖아요. 이거 솔직히 개 무모한 짓이었습니다. 옛날에는 정말 프랑스랑 영국은 급이 다른 나라였어. 진짜 진심으로. 지금이야 좀 비비고 뭐 그럴지 몰라도 옛날에는 진짜 급이 다른 나라였다. 영국과 프랑스가. 프랑스가 훨씬 훨씬 잘 나가는 나라였습니다. 인구든 뭐든 간에 두세 배 차이 나고 뭐 식량도 차이가 나고 그랬어요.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났다 이 말이요. 근데 영국이 프랑스를 이겨가기 시작합니다. 왜? 이거 좀 밀덕분들 좋아하실 내용인데요. 장궁이 있었습니다. 아, 유명해요. 영국하면 장궁입니다. 지금 저 장궁이라고 하는 게 영어로 검색을 해보면은 대부분 영국 장궁이야. 영국이 저 장궁을 쓰는 나라였단 말이에요. 활 졸라 커 저거. 저게 그리고 힘이 일반적인 힘으로 땡길 그게 아니래요. 저 체력이나 체격이나 이게 큰 사람들이 쫙 갈겨가지고 이제 쏴야 되는 거지. 이게 뭐 보통 무기가 아니야 저게. 자, 좋다 이거예요. 저 장궁을 써가지고 이제 프랑스 군대가 실제로 여러 전투에서 개박살납니다. 영국이 이겨요. 여러 전투에서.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급이 다른 나라, 체급 차이, 절대적인 체급 차이는 개바인 겁니다. 아무리 싸움을 잘해. 근데 절대적인 체급 차이가 나 UFC에서도. 그럼 개바잖아요. 가면 갈수록 영국도 불리해집니다. 결국에 프랑스 요 남서쪽에 영국이 가지고 있던 영토가 있어요. 요만큼 있었어. 요만큼 있던 게 요만큼 뺏겨서 요만큼 남아있었어요. 요거까지 싹 다 뺏깁니다. 요거 남아있던 거조차도 싹 다 뺏겨요. 끝난 거지 뭐. 그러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컸던 거야. 영국 왕비의 아들내미를 프랑스 왕으로 만들려고 하다가 프랑스 쪽에 있던 영토까지도 영국은 빼앗겼다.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리고 자, 아까 백년전쟁 보면은 1300년대 초중반부터 시작하죠. 그죠? 요때가 바로 유럽의 흑사병이 퍼지던 딱 그 시기입니다. 이거 대박인 게 뭐냐면 이 흑사병 퍼지던 시기에 유럽 인구의 절반 가까이가 사라졌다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근데 저때 백년전쟁을 했으니까 영국도 흑사병 때문에 힘들었고 프랑스도 흑사병 때문에 힘들었고 둘 다 힘들었어요. 사실은 이게 영국만 흑사병이 퍼진 게 아니죠. 근데 워낙 체급 차이가 컸기 때문에 똑같은 흑사병을 맞았어도 영국이 더 힘들었다 이 말이야. 그리고 백년전쟁이 다 끝나기도 전에요. 일단은 에드워드 3세가 죽어요. 에드워드 3세 누구야? 이사벨라 아줌마 아들. 그러니까 이사벨라 아줌마가 자기 아들내미 에드워드 3세를 프랑스 왕으로 앉히려고 저 전쟁 일으킨 거 아닙니까? 근데 죽어. 죽어. 자, 근데 이 에드워드 3세도 후계자가 있었어요. 왕자가 있었어, 왕자가. 자, 에드워드 3세의 왕자, 후계자. 왕 되면 되죠. 근데 그 사람이 병 걸려서 빨리 죽어요. 그래서 리처드 2세, 이 양반이 왕이 됩니다. 우리 족보 한번 보고 갈까요? 여기 보면 플랜태저넷 왕조에서 에드워드 1세, 에드워드 2세, 에드워드 3세. 근데 에드워드 3세가 빨리 죽어요. 그래서 리처드 2세가 왕이 된 겁니다. 근데요, 리처드 2세의 정치 더럽게 못했어요. 민심도 못 얻고 귀족들이랑도 졸라게 싸우고 귀족들이 또 반란 일으켜서 리처드 2세를 쳐냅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왕을 앉히려고 하죠. 그리고 왕조가 바뀌어요. 그죠? 귀족들이 쳐내니까 지금 갑자기 왕조 이름이 바뀌어. 왕조가 이래서 바뀌었다 이 말이요. 랭커스터 왕조가 이제 등장합니다. 그리고 헨리 4세를 앉혔겠죠. 가문이 바뀐 거예요. 근데 새로운 왕조가 들어서면은 기존에 항상 우리도 고려나 조선 역사를 보면 알겠지만 기존의 왕이 쳐내져도 그 기존의 왕을 좋아하던 애들, 그 기존의 왕파가 남아가지고 또 개겨요. 새로운 왕 들어섰다고 그냥 조용히 끝나지를 않아 보통. 그렇지 않아요? 그죠? 리처드 2세가 왕이었으면 내가 한 자리 계속 해먹으면서 잘 나갈 수 있었는데 갑자기 쿠데타 일어나서 이 헨리 4세가 왕이 됨으로써 나는 뒷방 늙은이 귀족이 됐다. 그럼 얼마나 같아? 그러니까 또 쿠데타 일으키는 거야. 솔직한 얘기로 그 사람들도 말로는 뭐 우리 플랜태전의 왕조를 다시 부활시켜야 된다. 저 랭커스터 왕조 저 새끼 쿠데타 일으킨 그냥 반란군 새끼들이다. 말은 그렇게 하는데 물론 충성심도 약간 있겠지만 어찌되었든 이 왕조가 유지돼야만 우리도 헤쳐먹을 수 있다. 그런 귀족들이 남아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또 쿠데타를 일으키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헨리 4세 이 사람은 왕이 되자마자 맞다이만 까요 계속. 헨리 4세 이 양반은 왕 되자마자 죽을 때까지 지 반대하던 귀족들하고 조지고 싸우고 맞다이 까고 그러다가 죽어요. 자, 헨리 4세 죽었어. 헨리 5세, 헨리 6세 쉽네요. 헨리 4세 다음에 5세, 6세야. 자, 헨리 5세가 됐습니다. 이 헨리 5세가 왕이 된 게 1413년입니다. 자, 아까 이 백년전쟁 언제 끝난다 그랬어요? 1453년에 끝나. 그 말은 뭐예요? 이 사람 왕 되기 전에 지 아버지도 자기 반대하던 사람들하고 개싸움하다가 이제 죽었다 그랬잖아. 영국은 당시 프랑스와의 백년전쟁이 안 끝났는데도 내부에서도 쿠데타가 일어나고 분열이 일어나고 개판이었다 이 말이에요. 요런 상황이었던 거죠.
굉장히 혼란스럽지 않았을까요? 그죠? 그래서 이 헨리 5세는 지 아버지가 개판 친 거 보고, 아, 지금 영국이 프랑스랑 싸우느라 정신없는데 우리가 이 귀족들이랑 또 왕들이 싸우고 이러는 거 정말 좀 아니다 이거는. 아직 백년전쟁 안 끝났는데 이 백년전쟁에서 집중을 해야 된다. 근데 너무나 good 타이밍이었을까요? 이 헨리 5세가 즉위하고 나서 프랑스도 내부에서 자기들끼리 싸우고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영국 헨리 5세 때 프랑스랑 잘 싸워요. 근데 이 양반이 이제 전쟁 또 참여하고 막 왕이 또 직접 전쟁에 참여하고 그러면 사기도 진작되고 좋잖아요. 근데 갔다가 이제 전염병 걸려서 죽어. 헨리 5세 죽었으니까 다음 누구예요? 헨리 6세야. 헨리 6세. 이런 말씀드리기 뭐한데 관상이 노란 눈깔 아닌가요? <laughs> 뭐 꽃사슴 눈깔, 뭔가 좀 애가 여려. 사람이 뭔가 여려, 뭔가 마음이 여리고 좀 그런 느낌 아닙니까? 이 사람 헨리 5세 죽고 나서 헨리 6세 왕 됐어요. 그죠? 헨리 6세가 언제 왕이 됐냐? 9개월 때 왕이 됩니다. 왕을 9개월 했다는 게 아니라 돌 안 지났을 때 왕이 돼요. 진짜 어렸어요. 그죠? 그래서 당시 영국 잉글랜드에서 영향력이 어마무시하게 크던 귀족, 대귀족 리처드. 이게 그 자꾸 리처드 헷갈리면 안 돼. 사자왕 리처드. 이 리처드 아닙니다. 그냥 리처드 많아. 개나 소나 리처드야, 영국 역사 보면은. 자, 아무튼 헨리 6세가 너무 어려서 섭정을 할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영국 잉글랜드의 대귀족이었던 당시 리처드가 그러니까 섭정을 했다. 이 사람이 당연히 헨리 6세는 이제 바지사장 각이죠. 자, 근데 나중에 헨리 6세도 나이를 먹고 결혼도 하고 애도 낳고 지가 왕 해야지. 언제까지 대귀족 리처드인지 뭔지 그 인간이 해먹어. 그죠? 그래서 대귀족 리처드를 쳐냅니다. 쳐내. 자, 근데 쳐내진 저 대귀족 리처드가 누구였느냐? 자, 지금 헨리 6세 여기 있어. 랭커스터 왕조 헨리 6세 여기 있죠. 그죠? 아까 그 에드워드 2세랑 결혼했다는 그 이사벨라 아줌마 기억나세요? 족보 좀 복잡해지는데 요거만 보면 됩니다. 에드워드 2세랑 결혼했다는 이 이사벨라 아줌마 아시죠? 이사벨라 아줌마의 아들이었던 에드워드 3세 아시죠? 에드워드 3세의 증손자야. <laughs> 근데 여기 이걸 왜 얘기하는 거냐 지금? 지금 왕조가 바뀐 거야. 플랜태전의 왕조였잖아. 에드워드 1세, 2세, 3세, 리처드 2세까지. 근데 지금 랭커스터 왕조로 온 거잖아요. 왕조가 달랐던 거야. 헨리 6세가 너무 어렸던 거지. 근데 그 이전에 플랜태전의 왕조의 에드워드 3세의 증손자였던 대귀족 리처드가 대신 섭정을 하다가 쳐내졌어요. 그죠? 그래서 이 에드워드 3세의 증손자였던 애가 대귀족 리처드가 저 헨리 4, 5, 6세는 짭이다. 왜 그렇게 얘기한 거야 지금? 자, 원래는 에드워드 1세, 2세, 3세 이렇게 플랜태전의 왕조로 가야 되는데 얘네가 쿠데타 일으켜가지고 왕이 됐으니까 4, 5, 6세는 짭이다. 오히려 대귀족 리처드 나는 에드워드 3세의 증손자다. 플랜태전의 왕조의 정통 후계자다. 피가 섞여있다 이 말이여. 이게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지금. 그래서 쿠데타를 일으켜요. 팽당하고 쿠데타를 일으킨 겁니다. 이걸 뭐라고 하느냐? 장미전쟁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장미전쟁이에요. 지금 이 헨리 6세 쪽이랑 저 대귀족 리처드가 싸운 게 바로 장미전쟁입니다. 왜 장미전쟁이냐? 쟤네들 싸운 애들 그 가문 문양이 백장미, 홍장미야. 장미 문양, 장미 문양 가문 둘이 싸웠다 해서 장미전쟁이라고 부른대요. 관심 있는 분들은 좀 더 찾아보세요. 근데 노잼이야 이거 장미전쟁 솔직한 얘기로. 아무튼 싸웠어. 근데 아까 말한 우리 대귀족 리처드, 이사벨라 아줌마의 아들이었던 에드워드 3세의 증손자였던 리처드. <laughs> 야, 이거 진짜 여러분들도 들으시면서 좀 빡치죠? 이게 좀 족보가 좀 같은데 그래도 어쩔 수 없어. 이거 좀 설명을 해야 돼. 아무튼 대기종 리처드가 이겨요. 이겨. 그래서 이 사람이 이겨서 이제 영국의 왕조가 또 바뀝니다. 보면은 랭커스터 왕조 헨리 4, 5, 6세 다음에 요크 왕조가 뜹니다. 자, 이제 큰일 났어요. 그죠? 이 대기종 리처드한테 개처발린 헨리 6세. 저 장미전쟁을 하면서 이제 헨리 6세 된 거 아니야. 이제 계속 후달리잖아. 장미전쟁이 점점 이제 이 대기종 리처드한테만 유리하고 헨리 6세한테는 불리해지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또 족보가 나와. 헨리 6세의 와이프가 누구였냐? 프랑스 공작 딸이에요. 그래서 프랑스가 또 도와줘. <laughs> 프랑스가 헨리 6세를 도와줘요. 그럼 상황이 뭐였어 당시? 헨리 6세랑 와이프 처가댁이랑 프랑스죠. 그리고 대기종 리처드다. 요렇게 싸웠었다 이 말이야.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대기종 리처드가 이겨서 요크 가문이 된 거예요. 요 요크 왕조. 당연히 헨리 6세는 모가지 날아갔겠죠? 아까 그 대기종 리처드, 그 대기종 리처드의 아들이 있었어요. 그 아들이 에드워드 4세입니다. 그래서 요크 왕조 에드워드 4세인 거예요. 아, 좋습니다. 사실 이게 이름이 이렇게 헷갈려서 공부하기가 좀 짜증나. 그죠? 이런 왕조 이름이 너무 많고 대충 그냥 스무스하게 넘어가세요. 여러분 너무 깊게 저걸 다 외워야 돼 이게 아니라 그냥 아 그냥 저런 일이 있었구나. 뭐 교과서 공부하고 지금 시험 공부하는 거 아니니까 얘네 이름도 다 비슷해. 다 헨리고 다 에드워드고 다 리처드야 막. 그냥 저렇게 왕조가 바뀌었구나. 그냥 이 정도로 스무스하게 그냥 듣고 넘기세요. 뭐 다 외울 필요 없잖아. 자, 에드워드 4세가 됐습니다. 관상은 좀 온실 속 화초. <laughs> 관상 얘기하면 좀 그런데 요즘 곱게 자란 느낌이 있어요. 아무튼 에드워드 4세 정치 잘했습니다. 이 사람이 1400년대 이제 중후반에 이제 왕이 된 거 아닙니까? 영국의 상공업, 배를 만드는 조선술이 또 발전하고 이런 거 다 이때 된 거예요. 자, 에드워드 4세가 죽었어요. 그러다가 자, 그리고 나서 에드워드 5세 아들이야. 에드워드 4세의 아들. 자, 에드워드 5세가 이제 왕이 됐어. 근데 여기 보면은 리처드 3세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또 누구냐? 에드워드 4세의 동생이에요. 그러면 에드워드 4세의 아들이 에드워드 5세니까 에드워드 5세의 작은 아빠지. 리처드 3세 이 인간. 에드워드 5세의 작은 아빠였던 리처드 3세가 쿠데타를 일으켜서 지 조카를 쳐내고 왕이 됩니다. 이게 리처드 3세예요. 자, 이 리처드 3세 지 친형의 아들 조카였던 에드워드 5세를 쳐내고 쿠데타 일으켜서 지가 왕을 한 리처드 3세. 이 사람 문제가 뭐냐면요, 지한테 반대했던 사람들 다 잡아다 족쳐요. 보통 우리가 쿠데타를 일으키려면 자기 사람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 사람을 또 만들고 다른 귀족들도 마음을 사로잡아야 돼. 조선시대 생각하면 안 돼. 조선시대는 그래도 중앙집권이 어느 정도 되어가는 그 과정에 있었잖아요. 갖춰졌고 조선 초기부터 이제. 근데 저때 영국은 그게 그렇게 완벽하게 되어 있던 시절도 아니에요. 뭐냐면 고려 태조왕건이 호족들 졸라 바글바글 할 때 호족들 다 일일이 조지면서 지가 왕했단 얘기예요. 그게 말이 됩니까 그게? 그렇지 않아요? 그 호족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생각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왕건이 결혼을 그렇게 많이 했던 거 아니야. 혈족으로서 그 혈연 동맹을 맺으려고.
다 잡아 조지기만 했어. 얘는 그냥 귀족 청소를 해. 청소 그냥. 그래서 다른 귀족들 뭐같이 달랑달랑했던 그 귀족들도 빡치니까 궁지에 몰리면 쥐도 고양이를 무는 법이야. 그 등신같이 한 거지. 이게 뭐하는 짓이야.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귀족들 중에 개빡쳐가지고 군대를 모으고 그 군대를 모은 그 귀족들 사이에서 중심이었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 헨리 튜더입니다. 헨리 튜더 백작이야. 이 사람이 군대를 일으켜서 저 리처드 3세를 조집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헨리 7세가 돼요. 보면은 지금 요크 왕조 리처드 3세가 있었죠? 근데 갑자기 튜더 왕조가 생기면서 헨리 7세가 생겨. 헨리 튜더였잖아. 이 삼촌이 백작 이름이 헨리 튜더였잖아요. 그리고 지가 왕 되고 나서는 헨리 7세가 됐지만 헨리 튜더에서 튜더를 따가지고 튜더 왕조야. 영국 왕조 이름이 그렇게. 자, 이 사람 1457년에 태어나서 1509년에 죽습니다. 이 시기에는요, 영국뿐만 아니라 그냥 유럽 전역에 흑사병이 덮어져 있었고 아직도 지속 중이었고 영국이랑 프랑스가 싸웠다는 아까 전에 얘기했던 그 백년전쟁도 아직 끝난 지 얼마 안 됐을 때예요. 그리고 영국 내부에서도 아까 전에 말했던 장미전쟁도 끝난 지 얼마 안 됐을 때고 국가의 기강이 다 무너져 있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에 의해서 국가의 기강이 다 무너져 있었어요. 여기서 대박인 게 뭐냐면요, 영국의 봉건제가 무너집니다. 봉건제가 붕괴되었다. 봉건제 뭐예요? 왕이 영주들한테 너 땅 이 정도 줄 테니까 그 땅에 있는 주민들이랑 그 땅을 다스리면서 세금도 내고 나중에 전쟁이 일어나면 도와주고 충성을 다하고 개기지 말고, 이런 게 봉건제도잖아요. 중앙에서 저 넓은 수많은 국가의 면적을 다 다스릴 수가 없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있는 지방들을 다 각각 다스리게 하는 거죠. 그게 이제 봉건제잖아요. 그게 붕괴된 거예요. 너무 전쟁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흑사병도 있었고 인구가 무너지고 흑사병 걸려서 사람들 다 쓰러져서 죽고 지방 도시들이 소멸되고 이러니까 영주가 있어도 다스릴 땅만 있으면 뭐 인구가 없는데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자, 이게 영국의 헨리 7세 이 왕한테 개이득이었을까요? 뭐였을까요? 헨리 7세한테. 헨리 7세가 근데 느낀 거야. 아, 나한테 나쁠 게 없다. 지방에 있던 그 영주 이제 쿠데타 일으키려고 막 각보고 이러던 쌍놈의 새끼들 다 그냥 뒤져버리고 그냥 등신됐고 봉건제 무너졌고 힘도 없고, 그러면 이때부터 이제 뭐로 가? 절대 왕정으로 가자. 봉건제가 무너지면 솔직한 얘기로 국가 전체의 기강이 무너진 거고 국력은 솔직히 절대량으로 보면 떨어진 게 사실이에요. 영국이란 국가가 굉장히 불안정해진 것도 사실이에요. 그러나 왕권을 강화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타이밍이었다. 어찌되었든 헨리 7세 이 양반이요, 잘했어요. 여러모로 잘했어요. 이 양반이 내부 정치도 잘했고 개판나 있던 그 영국을 절대 왕권을 잡고 좀 스무스하게 그래도 좀 다스려요. 내부 정치 잘했고 해외의 식민지 개척도 이제 준비하려고 항해법도 만들고 해군력도 키우고 배도 더 만들고 스코틀랜드랑도 영국 잉글랜드가 사이가 안 좋았잖아. 저번에 아시죠? 제가 계속 보여드렸어요. 그죠? 영국의 지역이 스코틀랜드, 웨일즈, 잉글랜드가 있는데 지금 계속 얘기하는 건 잉글랜드야. 잉글랜드. 잉글랜드 아니면 웨일즈 이 정도.
영국이 꽤 오랜 중세 역사가 이 스코틀랜드 정복이 안 되어 있고, 정복이 되더라도 얼마 못 가고, 정복을 했더라도 스코틀랜드가 또 독립하겠다면서 쿠데타 일으키고 이런 게 계속 반복됐는데, 이런 상황에서 헨리 7세가 어떻게 했느냐? 스코틀랜드랑 정략 결혼을 합니다. 스무스하게 그냥 스코틀랜드를 인정은 좀 해주면서 전쟁은 안 나게끔 해요. 그러면서 이제 헨리 7세 시기가 언제야? 1500년이야. 1500년대. 이제 엄청난 영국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대항해 시대와 함께 그 대항해 시대의 밑바탕을 쫙 깔아놨던 게 누구다? 그 누구도 아니고 튜더 왕조를 열었던 헨리 7세다. 헨리 7세의 아들이 그럼 누구냐? 이제부터 재밌어지는데요. 자기 형수랑 결혼하고 자기 와이프를 그냥 처형시키고 이혼하고 재혼하고를 반복했던 헨리 8세입니다. 인생 동반자 저키 트라이뉴트리 간다효 후원자 왕껌 당근 후추 vs 더 월드 은빛 마술사 최현경 가논엔 새벽인간 이름 없음 XX129XX 선에커 잘맨 마티아스리 갱다 정유진 시우필 탁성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